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노형 슈퍼마켓이고요. 예, 슈퍼마켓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이색적인 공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예, 옛날, 야, 우리 그 70년대 볼 수 있는 그런 용품들이 이렇게 <laughs> 전시되어 있네요. 예. 아, 이건 뭐 옛날 사진들. 예, 이렇게 보면은 뭐, 예, 옛날 진짜 우리, 예, 60, 70년대 <laughs> 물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향수를 불어일으키는 물건들. 예. 양남 분유. 요쪽도 이렇게 있는데, 예. 옛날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물품들이 많이 있어요. 예. <laughs> 여기 이제 냉장고 안에 이렇게, 예. 뭐 옛날에 팔던 막걸리 캔. 아, 예. 이거는 이제 옛날에 그 금전 등록기가 있는 계산대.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 안에는 조명이 화려하게 돼 있어요. 예. 어우, 뭡니까? 야, 이렇게 실루엣 처리가 돼 있네요. 예, 어우. 예. 조명이 아주, 예, 뭐, 은하계를 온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어우. 예. 오. 무슨 미로를 지나가는 그런 기분. 자, 통과하면 뭐가 있는지 볼까요? 아, 통과하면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유리로 되어 있는 공간. 오, 미러 볼이 천장에 가득합니다. 미러 볼이. 예, 오. 예, 미러 볼이 천장에 가득해요. 자, 이쪽은 뭐가 있을까요? 이쪽. 예, 이쪽 한번 볼까요? 자, 이쪽 내려가야 되나요? 예, 내려갑니다. 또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예, 어휴, 뭐가 있을까요? 볼까요? 오, 이야, 화려한 우주쇼인가요? 예, 거대한 3D 스크린에서 환상적인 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스크린 쇼. 예, 여기는 제주시에 위치한 노형 슈퍼마켓. 물건을 파는 슈퍼마켓이 아닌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예, 그런 슈퍼마켓입니다. 오, 멋있습니다. 예, 사방이 지금 이렇게 스크린 쇼로 가득합니다. 예, 어우, 뭘 의미하는지 몰라도 하여튼 어쨌든 멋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무슨 미술 전시회 온 듯한 느낌. 예. 여기는 제주시에 위치한 노형 슈퍼마켓 공연장. 왠지 저 밑에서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지는 건 뭘까요? 이렇게 아트쇼가 펼쳐집니다. 아트 스크린 쇼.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예. 거의 여기 한 1000명 가까이 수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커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거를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었으면 더 좋았는데 그냥 이렇게 평면 2D로 쇼가 진행되네요. 예, 이렇게.
자, 바위들이 솟아오르면서 또 다른 스크린쇼가 펼쳐집니다.
뭐야 이거?
폭포수가 쏟아져 내리네요.
바다다. 아, 라면 어딨어?
사방으로 스크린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 다시 이제 바닷속을 묘사하는 그런 또 스크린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제주 바다 밑인가요? 해파리도 보이고요. 돌고래도 보입니다. 아, 이 제주 노형 슈퍼마켓이 이렇게 스크린쇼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소였군요. 근데 왜 노형 슈퍼마켓이라고 했을까요? 그냥 제주 판타스틱 스크린 쇼장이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 것을요. 아, 저기 고래도 오고 있고요. 수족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가오리도 갑니다. 진짜 제주 바닷속이 이럴까요?
저기 거북이도 있고요. 고래가 다가옵니다. 저건 또 뭔가요? 아, 무슨 커다란 <laughs> 뱀장어가 나옵니다.